네, 안녕하세요. 헬파티의 최코치입니다. 네, 오늘은 하루에 단백질 양을 얼만큼 섭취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아마 헬린이 여러분들 중에 아직까지도 이렇게 알고 있는 헬린이들이 있을 거예요. 하루에 단백질 섭취량은 본인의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일 점 오 배만큼 섭취해야 된다. 만약 이렇게 알고 계시거나 확실한 단백질 섭취량에 대해서 이해가 필요하시다면 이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우선 이러한 상식이 왜 나왔는지에 대해서 알아봅시다. 웨이트 트레이닝은 우리나라 한국에서 만든 게 아닙니다. 이 머나먼 미국에서 건너온 것이죠. 그래서 미국의 트레이닝 헬스 정보들이 고스란히 우리가 알고 있는 기본 상식이죠. 그 내용 중에 맞는 이야기도 있고 틀린 내용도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스쿼트 시 앉았을 때 무릎이 발가락 끝으로 나가면 안 된다 라는 지식도 대퇴골이 긴 서양인들에게만 해당되는 거지 우리같이 대퇴골이 짧은 동양인들에게는 해당되지 않습니다. 하루에 단백질 섭취량이 몸무게 일 킬로그램당 일 점 오 배 섭취는 아주 예전에 미국 체력관리협회 퍼스널 트레이닝 과정에서 권장한다 라는 내용입니다. 만약 이 내용대로 단백질 섭취량을 기준으로 잡는다면 팔십오 킬로그램에 근육이 적고 지방이 많은 사람과 팔십오 킬로그램에 근육이 많고 지방이 적은 사람, 이 두 사람 다 단백질 섭취량이 같다는 건데 절대 같을 수 없습니다. 그래서 이러한 섭취량에 대한 계산은 틀린 이야기입니다. 그럼 이제 어떻게 나의 단백질 섭취량을 정해야 되는지 알려드릴게요. 먼저 해야 될 것은 제지방을 구하는 것입니다. 체지방이 아니라 제지방입니다. 제지방이란 지방을 뺀 나머지 뼈, 수분, 근육, 내장기관 등의 총 무게를 말합니다. 제지방을 체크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, 우선 첫 번째는 인바디로 체크하는 방법과 두 번째는 제지방을 구하는 공식으로 찾는 방법입니다. 만약 헬스장에 인바디가 있다면 인바디로 체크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. 화면에 보시는 대로 인바디 상단에 체성분 분석을 보면 체수분, 단백질, 무기질, 체지방, 체중이 있는데 총 체중에서 체지방만 빼면 제지방이 나옵니다. 인바디 버전에 따라서 제지방만 체크되는 부분도 있더라고요. 그리고 만약 인바디가 없다면 제가 십 초간 제지방을 구하는 공식을 띄워드릴 테니 잠시 화면을 멈추고 여러분들의 제지방을 구해보세요.
저는 두 가지 방법 다 제지방을 체크해 봤는데 인바디로 체크하는 게 훨씬 더 정확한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여러분들의 제지방이 나왔다면 그 다음에는 내가 하루에 얼마큼 에너지를 소비하는지 활동 계수를 알아야 합니다. 이것도 영상에서 제가 표로 보여드릴 테니 본인이 얼마큼 활동하고 있는지 체크해 보세요. 여러분들 하루에 얼마큼 활동하는지 체크됐나요? 네, 그리고 마지막 이 화면에서는 여러분들의 단백질 섭취량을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. 화면의 표에 제지방과 활동 계수가 만나는 곳에 적혀있는 숫자가 바로 섭취해야 할 단백질 양입니다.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단백질 양이 얼만큼 먹어야 되는지 체크가 되셨다면 닭가슴살을 구입할 때 단백질 함량을 잘 계산하시고 구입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이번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